봉봉.
<laughs> 이게 무슨 표정이야, 왜?
아니 이게 지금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뭐야?
나 지금 바쁜데? 그냥 지금
대만 생활을 하면서 이런 고민이 들어서 우리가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거죠. 그 고민은 뭐냐? 고민은 바로
술은 이만큼 남았는데.
와인이 이만큼 남았어.
근데 둘 다 지금 피곤해.
지금 거의 피곤해. 자야 돼. 근데 이만큼 남았어. 그래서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안 먹어야 되는데.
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. 근데 우리는 선택을 하는 거야. 만약에 이거를 지금 먹었다. 그럼 내일이 힘드는 거고.
그치, 오빠 나한테 그랬지. 몇 번 더 먹을 거야? 그래서 내가 이거 그냥 좀 보고 내 컨디션 생각하고 뭔가 지금 먹으면 내일 후회할 것 같아.
아쉬워?
근데
아, 좀 약간의 과음 때문에.
<laughs> 아니, 여기까지 먹으면 내일 행복할 것 같아.
여기까지 먹으면 내일 행복할 것 같아.
근데 <laughs> 그래서 오빠가 지금 먹으면 지금 행복한 거고 그런 건가?
딱 적당해. 지금 더 먹으면 지금 행복한 거고,
근데 지금 안 먹으면 내일 행복한 거.
지금 안 먹으면은 내일 행복한 거지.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.
맞아, 맞아. 그래서 지금 결국은 지금 행복해야 되는지
내일 행복해야 되는 고민하고 있는 거지.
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이런 거야. 오빠, 나 힘들어. <laughs> 숙취 되게 심한 사람이야. 오빠가 덜 느낀 사람이고. 오빠 진짜 심한 거 아니었으면 숙취 잘 안 느끼잖아. 한국 사람 체질이 있어서.
많이 안 느끼지.
부럽다, 야.
그럼 어떡해? 그래서 오늘 먹자는 거야? 내일 먹자는 거야?
아니, 오빠가 지금 바로 이렇게 줄여서 뭐,
야, 먹을 수 있어.
아니, 이랬으면 내가 그래 여기까지 먹자. 근데 오빠 깼어. 깨가지고 오늘 행복해야 되지 않을까?
일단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했을 수도 행복, 내일 아침에도 행복할 수 있잖아.
타게. 그럼 술 한 잔 따라줘. <laughs>
근데 이게 이런 것도 있는 거지. 만약에 이게 이만큼 있었어. 꽤 많이 있었어. 꽤 많이 있었으면은 우리가 아, 그냥 여기까지만 먹고 그만 먹자. 내일 다시 먹자. 이렇게 할 텐데 여기까지는 되게 양이 적다 보니까 이거를 야, 먹어.
괜찮지? 아, 이거 적지 않은 것 같은데?
그냥 먹고 끝내고 자자. 약간 이런 마음도 있지.
내 생각보다 많다. 덜.
아니, 좀 더 먹어. 이거 더 먹어.
아니, 오빠 숙취 잘 안 느끼니까 <laughs> 오빠 숙취해. <laughs> 오케이!
이게 행복한 고민이에요.
이래도 행복하고 저래도 행복하고 뭐
그러니까 오늘 먹어도 행복하고 내일 먹어도 행복한 일인데, 그지? 근데 우리는 이렇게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지.
자랑하고 있어? 어머. 오케이! 즐거운 시간 보내자.
열심히 열심히 대만 생활하고 있습니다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까까까까까까까. 까까.
<laughs>